네, 안녕하세요. 네, 티티알입니다. 어, 제가 비비안 포토샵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티티알이라는 어, 티셔츠에 프린트하는 어, 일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는 어, 저희가 주문받은 건을 가지고, 예, 그거를 가지고 어떻게 디자인을 하는지, 네, 그런 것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네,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포토샵을 배워서 어디 어떻게 써먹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뭐 다른 거 배울 필요 없이, 물론 다른 프로그램도 배워두면은 여러가지 쓸모가 많겠지만 포토샵도 잘 배워두시면은 네, 쓸모가 많으니까요. 어, 비비안 포토샵 오셔가지고 많이 공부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일러스트 작업을 해볼 거예요. 일러스트 작업을 할 텐데 파일에서 오픈하게 되면은 내가 어, 저장해 놓은 파일을 열거나 새로운 캔버스를 열 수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앤드류 제이라는 분이, 예, 영어 닉네임을 쓰시는 분인데 어, 주문을 하셨어요. 이렇게 보면은 어떤 내용으로 주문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좀 돋보기로 확대를 해서 보면은 가족 티셔츠예요, 이분은. 그러니까 컨셉은 I am 사위 남편, I am 딸 아내, I am 장모 엄마 요렇게 해달래요. 세 장인데 일본으로 놀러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이 지금 삼십 분 전 금요일이거든요. 오늘 작업해가지고 오늘 보내달래요. 그러니까 내일이 금요일인데 금요일날 보내면은 토요일날 받아보거든요. 토요일날 배송하니까. 그런데 이제 일요일날 일본으로 여행 가신대요. 급하게 좀 해달라고 하는데 뭐 어떡하겠어요. 해드려야죠. 또 어떤 분들은 당일날, 예, 오늘 저녁 <laughs> 작업해서 뭐 오늘 보내주세요. 이것도 당일, 당일 제작이 돼버렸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당일 제작이 그렇게 많아요. 다른 회사들은 어, 당일 제작 잘 안 해주거든요. 최소한 뭐 삼 일, 일주일 이렇게 시간을 줘야지만 작업이 가능한데 저는 밤새서 작업해요. 뭐 저녁 열두 시까지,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이십구 분이에요. 이십구 분인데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 뭐 어때요? 열두 시까지 상담해요. 오늘도 지금 열한 시까지 어, 세 군데서 지금 상담까지, 예, 막 마치고, 그리고 막 지금, 예, 강의 녹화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세 분인데 컨셉이 이분은 그걸 안 물어본 것 같아요. 앞면만 하실 건지 뒷면만 하실 건지. 근데 뭐 앞면만 한다라고 가정하고, 그러니까 말이 없으면은 대부분 앞면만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뒷면 하시면은 이제 어, 요금이 추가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는데, 세 장이면은 할인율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재미있는 그림 있으면은 약간 삽입해 주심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이미지 가지고 이렇게 좀 재밌게 넣기도 하고 아니면은 로고나 뭐 그런 걸 넣기도 해요. 일단은 I am 사위 남편, I am 딸 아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디자인을 할 때 막막하죠. 이거를 티셔츠 어떻게 해야 이쁘지? 막 고민해 고민을 막 하죠. 저도 그래요. 지금 막 고민이 돼요. 왜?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이쁘게 만들지, 시안을 만들어줘야 어떻게 또 그 사람들이 좋아하지, 그런 고민을 해요. 그래서 디자인을 공부하신 분들은 참 머리 아프죠. 예. 어떻게 보면은 이 디자이너를 좀 하려고 하신 분들은 고양이과 동물하고 비슷하면 좋아요. 고양이가 살 안 찌죠. 왜 살 안 찌는지 아세요? 고양이는 항상 사주경계예요. 사주경계하고 항상 생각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항상 움직여요. 그러다 보니까 살이 잘 안 찌죠. 디자이너도 마찬가지예요. 뚱뚱한 디자이너 많지가 않아요. 예. 설사 있더라도 예전보다 살이 많이 빠졌을 거예요, 아마. <laughs> 디자이너라는 직업을 가지면서 살이 많이 빠진 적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항상 생각해야 돼요. 항상 머리를 많이 굴려야 돼요. 그리고 왔다 갔다 정보 수집도 하고, 요즘은 디자이너가, 어, 옛날에는 수작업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막 만들고 움직이는 게 많았는데, 요즘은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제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일반 사무직장보다는 좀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좀 있고 하니까 좀 살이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은근히. 그러면서도 나름대로 거기서 희열을 느끼는 거죠. 아, 내가 한 디자인이 다른 사람이, 고객이 만족했을 때 그것만큼 또 좋은 게 없거든요. 아, 정말, 어, 티셔츠 잘 받았어요. 너무, 예, 감사합니다. 잘 나왔어요. 디자인 이뻐요. 그런 얘기 들으면은 거기에 또 확 가죠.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 디자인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천재가 아닌 이상은 디자인을 그냥 함부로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한 거를 보고 하시면 좋은데, 저는 구글을 잘 가요. 여러분들 구글을 가보도록 할게요. 어, 구글 가서 구글에서 가족 티셔츠 검색해 볼게요.
가족 티셔츠를 이미지로 검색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가족 티셔츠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그죠? 예, 요런 것들을 보고 뺏기는 거예요. 예, 한 절반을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그래야지 좋은 디자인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아이콘이라든가 이미지라든가 그런 것들을 어, 조금씩 참고하면은 재밌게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어, 여기 보니까 여기 나와 있네. I am dead. 예, 여기 망아지 해놓고, 그리고 we are family, 예, 이런 식으로 망아지. 그러니까 여기 망아지 해놓은 거는 이 아빠가 아마 말띠인가 봐요. 그죠? 그리고 아기는 I'm boy 해가지고 돼지네요. 그죠? 돼지 띠고, 엄마는 I'm mom 해가지고, 어, 양이네요. 그죠? 그러면은 양띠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이미지로 같이 표현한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아, 요거 괜찮다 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요거를 같이 따라 하시면은 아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저희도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I'm dead, I'm 해가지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는데, 여기 보면은 I'm 사위 남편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일단은 써야겠죠? 영어로 I am 이렇게 해놓고, 예, 요것만 I am 사위 남편이라고 돼 있는데, 일단은 요런 것들을 조금 두꺼운 서체로 해주는 게 좋아요. 그죠? 타입 툴에서 폰트 가셔가지고 좀 두껍고 조금 재밌는, 예, 그런 것들이 좋아요. 일단은 폰트가 중요한데 폰트를 한번 볼게요. 어떤 것들이 재밌는 것들이 있는지. 재밌으면서도 조금 두꺼워야 돼요. 예. 그러니까 가조티는 조금 둥글둥글하고 귀여운, 예, 그런 걸로 해주면은 좋아요. 나름대로. 아니면은, 예, 직접, 어, 캘리그라피나, 예, 쓰셔도 좋고요.
네, I'm이라고 써놨고, 그리고 아까 거 한번 볼까요? 네, 이분 거 보면은 I'm dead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 하트가 있네요. 그죠? I'm heart 옆에 놓고 데드. 어, 그러면은 하트가 있으면 좋겠죠. 하트를 한번 그려볼게요. 가조티에는 필수 아이콘이 하트랍니다. 그러면은 하트를 그릴 때 일단은 제가 선으로 동그라미를 일단 하나 그리고요. 그리고 스케일 툴을 더블 클릭해서 스케일 값을 오십 카피, 예, 요렇게 해서 두 개를 같이 드래그해 선택해 놓고 한쪽으로 이렇게 말아주세요. 그리고 다시 얘를 선택하고 스케일을 더블 클릭 오십 퍼센트 카피, 그리고 드래그에 선택해주고 이번에는 좌측 정렬, 이렇게 울트라맨 만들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직접 선택 도구로, 예, 직접 선택 도구로 필요 없는 부분들을 지워 나가도록 하는데, 지금은 그냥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해주냐면요, 여러분들 펜 툴을 꾹 누르시면은 Convert Anchor Point Tool이라고 있어요. 얘를 하단을 클릭 이렇게 해주시고 직접 선택 도구로 위에 부분을 이렇게 지워주세요. 그리고 드래그해서 전부 선택해 주고요. 어, 그 다음에 어디 갔냐? 윈도우에서 Pathfinder를 열어줄게요. 그 다음에 머지, 이렇게 하나로 합치게 되면은 하트가 완성이 됐어요. 오, 간단하죠? 네. 그 다음에 하트 컬러는 검정으로 만들어 줄게요. 아니, 검정이 아니라 빨간색으로. 예. 하트는 빨간색이에요. 예. 정렬의 빨간색. 예. 그리고 약간은 저렇게 좀, 예, 너무 정석보다는 약간 이렇게 좀, 예, 이렇게 사선으로 돌려주는 게 좋고, 아이엠 옆에다가 살짝 얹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아이엠 해놓고 사위 남편이라고 글자 한번 써볼까요? 네, 사위 남편이라고 썼는데 여러분들 잘 보일 수 있게 제가 옆에다가 좀 올려줄게요. 사위 남편이라고 이렇게 크게, 예, 이런 식으로 밑에다가, 예, 올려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어때요? 좀 뭔가 돼가는 것 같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네, 일단은 제가 옷에다가 한번 입혀보도록 할게요. 옛날에 제가 디자인했던 것 중에 하나요. 허여사 패밀리 해놓고 날개를 이렇게 넣었었는데, 뭐 날개 같은 거 좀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옷을 갖다가 선택을 하고, 일단은 같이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C 복사하고 여기다 컨트롤 V 이렇게 가져왔어요. 아이고, T가 안 왔다. T가 잠겨있나? 선택이 안 됐네. T도 선택해서 복사하고 컨트롤 V 뒤로 가야 되니까, 예, 뒤로 넘겨놓고 이렇게 이렇게 허여사까지는 필요 없는데 같이 묶여있네. 예, 오브젝트 들어가서 ungroup 하면 풀리고요. 허여사 이렇게 글자를 제가 따로따로 이렇게 써놨었어요. 이렇게 써놨었는데, 어, 일단은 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예, 사위 남편 조금 요거 보니까 디자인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서, 예, 요렇게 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날개가 너무 큰가? 예, 날개를 같이 선택해서 스케일 툴로 오십 퍼센트로 줄여놓고, 날개는 굳이 크지 않게 작게 만들어 주시고, 네, 그 다음에, 아, 뭐, 이렇게 해놓고, 패밀리, 패밀리 넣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작게. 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이엠, 아이엠자 넣어야겠죠? 아이엠을, 예, 이렇게 해서, 예, 뭐 이런 식으로 넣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트를, 예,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예, 이렇게, 예, 넣어줘도 괜찮을 수도 있겠죠. 좀 복잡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일단은, 예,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시안을 한 두 개 정도 해주면 좋아요. 세 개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시안은. 왜? 두 개 시안을 만들어 주잖아요. 그러면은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요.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 쉬운데요. 사람 심리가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하려면 진짜 어려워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저것도 괜찮은 것 같고 좀 되게, 예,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네, 여러분들 하나 만들고 얘는 제가 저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뭐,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예, 이게 그냥 따라하게 돼버렸네, 같이. 뭐, 여튼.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또 작업을 해볼게요. I am 사위 남편. 그죠? 사위 남편. 사위 남편? 사위 남편. 네. 조금 되게 애매하긴 한데, 사위 남편. 뭐, 물론 이제 재밌게 지는 거는 중요하긴 하죠. 예, 이분 것처럼, 예, 이렇게, We are happy family, 뭐, 이렇게 쓰고, 이런 것들, 로고 좀 넣어주면은 재밌을 것 같네요. 그죠? 서체가 I am 사위 남편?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까 고민이 되네요. 이분은 I am daddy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죠? I am 사위 남편, I am 사위 남편. 어, 되게 애매하다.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또 했고, I love family. 어, 이런 것도 괜찮다. 예, 말풍선은 아니고 이제 비행기처럼 그렇게 했고, 하트를 이렇게 넣었고, 수염도 넣었고, 예, 재밌네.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 I am dead 이미지 넣어서. 근데 이미지가 저도, 예, 마땅한 게 없어서, 음, 나는 아빠다, 나는 엄마다. 예, 뭐 이런 것들 재밌게 하신, 한 거 맞네요. 아, 이거 괜찮다. 하트에다가 날개 해놓고 밑에 여기다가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이것도 괜찮다. 그죠? 예, 이렇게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어, 그러면은, 일단은 하트가 필요하겠죠? 큰 하트가, 예, 큰 하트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하트를 가지고 제가 조금 응용을 해볼게요. 하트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Alt 키를 눌러서 복사하고 조금 제가, 예, 나름대로, 예, 변형을 시킬게요. 변형을 이렇게 시키고, 어, 얘네를 조금만 이쪽으로 줄일까?
음, 이렇게 하자. 예, 이렇게 만들어 놓고 Pathfinder divide, divide 해놓고 안쪽으로 쏙 빼버리는 거죠. 그럼 요것만 남죠? 예, 이렇게 남은 거를 Rotate tool로 살짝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네, 그 다음에 어, 날개를 날개를 예, 붙여 넣겠죠. 하트에다가 예, 날개를 얘도 빨간색을 해줄까요? 같은 색으로 빨간색으로 하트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사위 남편이라고 이렇게 해놓고 I am, 네, 이런 식으로 넣어놔도 이렇게 또 어, 재미있을 것 같긴 한데 디자인이 영 아니네. 예, 다른 거 다시 볼까요? 어, 핑크색으로 해서 그런가? 색깔이 안 열려서 그런가? 음, 예, 일단은 이렇게 해서 돼 있고, 빨간색보다는 핑크색이 좋은가? 예, 빨간색보다는 예, 핑크색, 핑크색도 괜찮나? 아, 네, 이렇게 해놓고 하트는 빼버릴까? 예? 예, 하트는 빼버리고, 예, 이렇게 해놓고 I am 사이 남편. 요거를 좀 디자인을 좀 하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하기, 그냥 하니까 되게 조금 그런데, I am이 크고 사위 남편이 얘를 조금 크게 해서 디자인 해볼까요? 크게 맞춰놓고 좀 올려놓고, 예, 위치 잡아주고, I am 사위 남편, 예, 이렇게 해서 디자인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해서 두 개. 아이고, 빠졌다.
예, 두 가지 디자인, 두 가지 디자인이 I am 사이 남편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family, we are, family가 we are, W, 그냥 이렇게 해도 되나? 예, 전 영어를 잘 못해서 밑에다가, 예, 뭐 이렇게 뭐 넣어줘도 괜찮을 듯 싶고요. 예, 요렇게 해서 일단은 두 개는 만들어 봤어요. 두 개 만들어 봤고, 예. 아, 영 아니네, 또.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예. 뭐 하나 또, 예, 이렇게 하트를 갖다가 넣어서 이렇게 날개를 접고 러브. 그러니까 하트 안에 그 뭐, 진짜 러브라고 해서 뭐 간단하게 글자가 들어가면은 괜찮은데 하트 안에 너무 글자 많이 들어가니까 안 예쁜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예, 하트 빼버리고 그냥 글자만 넣는데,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도쿄 아톰. 아, 아톰 멋지다. 뭐 이런 거는 하고 싶어도 저작권에 걸려서, 아톰 저작권이 <laughs> 몇 년이죠? 아톰 나온 지 꽤 된 것 같은데 저작권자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패스. 그 다음에, 예, 아빠 그림, 엄마 그림, 애기 그림. 아, 이것도 되게 귀엽다. 예. 그 다음에 이거, 예, 예, 뭐 이렇게 끈으로, 예, 글자를 쓴 것 같이 그렇게 만들었네요. 아, 얘는, 음, 하트를 가지고 이렇게 했구나. 위에다가, 아, 이런 것도 괜찮네. 예, 글자를 이렇게 위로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했는데, 사이 남편 I'm, I'm 사이 남편. 위에가 좀 길면은, 아, 밑으로 한번 해볼까? 사이 남편을 일단은 이렇게 놓고, 얘네들은 여러분들 잘 안 보이니까 제가 한쪽으로 빼드릴게요. 예, 빼고 이렇게 해서 사이 남편을, 어, 조금 간격을 넓혀주고, 그 다음에 예, 옵션에 보시게 되면은 랩 텍스트라고 있어요. 예, 랩 옵션에서 여러분들 미리 보기 하시게 되면은 휘어줄 수가 있는데, 얘를 마이너스 한 오십 정도 주어서 이렇게 예, 아래로 휘어주고, 그리고 아이엠을 갖다가 넣어주는 거죠. 그 안에 작게. 아이엠이 그렇게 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 뭐가 중요한 거냐면은 사이 남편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얘를 선택해주고 가운데 정렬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날개를 이렇게 달아줄게요. 날개, 얘는 날개, 날개가 너무 많이 달렸나? 예, 날개 별로 안 예쁘다. 하, 이것도 별로네. 하나를 완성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래요. 제가 보여줄게. 여러 개 디자인을 해도 고객한테 보여줄 거는 두 가지만 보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디자인 하실 때. 아, 이렇게 저도 이게 휘어서 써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글자 수가 작으니까 휘어도 안 예뻐. 그죠? 예. 글자 수가 많을 때는 휘어주면 이쁜데. 어, 그러면은, 어, 다른 글자를 좀 넣어서 디자인을 해볼까요? We family, 예, 얘를 이용해서, 예, 오십 퍼센트로 이렇게 휘어주고, 패밀리라는 거를, 그리고, 예, 요 안에 쏙 들어가 줄 거는 아이엠, 아이엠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아이엠은 작게 들어가야 돼요. 중요하지 않아. 예, 아이엠은 이렇게 작게 해주고, 사이 남편은 제가 남자니까 파란색으로 해줄게요. 뭐 남자니까 꼭 파란색이랄 건 없는데, <laughs> 예, 그래도 뭐 이런 식으로, 예, 해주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위에 거 같이 선택해서 밑으로 살짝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하트 하나 넣어줄까요? 하트를 선택해서 사이 남편 여기 옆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reflect, reflect 더블 클릭, 그리고 반전 카피해서 예, 옆으로 그대로 쭉 옮겨줄게요.
네, 요렇게, 요렇게 해줘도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약간씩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네, 뭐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시면은 되겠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디자인 하실 때 다른 사람 거를 보고 어느 정도 뺏기세요. 예, 그래야지 좋은 디자인을 하실 수가 있을 듯 싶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